@@@@موسيقى 굉장히 하나 없이 요점만 딱딱 집어 가지고 알려 주셨던 게 거의 시험에 많이 적중을 했었고 학원생들 같이 이렇게 으쌰으쌰 하는 그런 분위기가 너무 좋더라고요. 애들이요. 음, 최고입니다. 특히 합격하고 나서 그 동문 지원 시스템 있잖아요. 전폭적으로 지원을 해줘 가지고 학격에서부터 취업까지 그냥 네, 원스톱으로 처리해 주니까 되게 좋습니다. <목소리>